안녕하세요. 독재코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등 때 선행과 현행을 병행하는 방법, 선행을 나가면서 내신과 수행평가 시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이야기할 내용에 앞서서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아이의 성취도나 기본 학습 태도의 객관적인 판단 없이 무작정 똑같이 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할 수 있다는 것. 중등 때 아이 수준에 맞는 학습을 꾸준히 하고 못하고가 바로 고등 성적의 성패를 가르는 것임을 반드시 생각하며 이번 영상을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세 아이들의 경우에도 고등 최상위권을 목표로 둔 경우도 있었지만 사고력과 기본기가 약해서 현행만 충실하게 잡고 가는 경우도 있으니 아이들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아이 수준에 너무 버거운 학습을 한다던가 너무 쉬운 학습으로 오히려 흥미가 떨어지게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아이를 잘 관찰해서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선행을 기본으로 깔고 현행은 내신 기간에만 바짝 신경 써서 관리에 들어갈지, 아니면 현행을 기본으로 다지고 가면서 언제부터 선행을 시작해야 할지를 목표로 두고 그것을 향해 점진적으로 나아가야 할지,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자는 것이죠. 일단 학습 기본기나 태도, 생활 습관 등이 잘 잡혀있는 경우 고등 최상위권도 노려볼 수 있을 텐데요. 초등 고학년부터 모든 단원 평가가 큰 변동 없이 꾸준히 95점 이상으로 나오고 독서 습관이 잘 잡혀있고 학습을 조금씩이라도 매일 하고 있고 핸드폰 관리가 잘 되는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고등 상위권을 노리는 경우라면 중등 내내 선행을 기본으로 깔고 가야 하겠죠. 그 이유는 이런 경우 중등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이 아이들에게 도전적인 학습이 아닐 수 있기 때문이죠. 항상 자기 실력보다 약간 버거울 수 있는 학습을 해 나가고 있어야 실력의 향상이 있는 거니까요. 평소 매일의 루틴으로 국영수의 선행 학습을 해 나가는데 사회나 과학까지는 선행으로 달리지 않고 현행 학습을 다지는 것을 기본으로 하죠. 국영수 실력을 올리는 것이 중요하지 과학까지 모조리 선행을 하고 가려는 것은 과욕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국영수 기본기가 탄탄한 아이들이 결국 다른 과목에서도 강점을 보이게 되겠죠. 다만 중학교 2학년 후반쯤 되어서 국영수 실력이 안정적이라면 과학 선행을 도전해 봐도 좋겠죠. 이렇게 평소 국영수를 달리다가 시험 약 2주 전 정도부터 내신 관리를 하면 되는데, 정말 솔직하게 이야기해보자면 이런 아이들의 경우 2주도 어떻게 보면 많이 길 수가 있어요.
물론 학군지의 내신은 난이도가 높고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더 시간 투자를 늘려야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화려한 중등 내신의 결과를 위해서 시간과 노력을 쏟아붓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A등급이 예상되는 경우 조금이라도 시간을 아껴서 고등 때 치고 올라갈 힘을 길러두는 것이 훨씬 이득이라는 이야기를 꼭 하고 싶네요. 단 한두 주의 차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3년 중등 내신 기간 동안 쌓이면 3달 이상의 차이가 생기는 것이잖아요. 그 시간이면 수학 선행 한 학기를 할 수도 있는 시간일 테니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학교 수업이죠. 이것은 중위권이건 최상위권이건 기본이죠. 최상위권은 중등 현행은 사실상 수업 시간에 충실한 것으로 어느 정도 커버할 수가 있는데요. 또 현행 복습을 어떻게 병행하는가에 대한 것은 수업을 잘 듣고 이해가 안 되는 것이 나올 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복습은 따로 루틴으로 만들어 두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이 나올 때, 나에게 필요한 경우 그때그때 해결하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내신 약 일주일 전부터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면 현행학습은 충분히 다지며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중등 수행평가는 선생님께서 내주는 과제들이 대부분 수업 시간에 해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독서를 하고 PPT를 만든다거나 모든 과제라던가 학습지를 채우는 등 과제의 형태는 여러 가지이지만 수업 시간에 거의 해결하게 되기 때문에 평소 내가 하고 있는 학업과 시간을 조율할 것으로 고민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저희 아이 중학교 때는 수행평가를 위해 따로 뭔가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시는 것처럼 중등 수행은 크게 어려운 과제라던가 시간을 잡아먹는 것들이 없는 것이니 걱정하시지 말고 계획한 공부를 그냥 쭉 해나가면 된다는 것이죠. 단 아이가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한다는 전제하에 말이죠. 지금까지 이야기한 상위권 전략을 정리해보자면 기본은 국영수 선행을 매일 해나가는 것이고 현행은 수업에 충실하며 모르는 것이 나올 때 복습을 한다. 내신 기간은 최대한 짧게 잡고 고등 상위권을 위한 준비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중위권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사실상 선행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없기 때문에 현행과의 병행에 대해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죠. 자기 학년의 학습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최선일 거예요. 그럼 이런 아이들은 고등 때 상위권은 노리지 못한다는 말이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죠. 그건 당연히 아니겠죠. 언제나 가능성은 있으니까요. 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더욱 신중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기 학년의 학습을 90% 이상 소화할 수 있다면 그런 아이가 진학해서 공부를 못하는 아이가 될 수 있을까요? 단 그 학습의 방법이 자기가 생각하고 곱씹어 보는 학습을 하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핵심이라는 거예요. 최상위권 아이들은 사실상 학원을 가건 혼공을 하건 상관이 없어요. 이런 아이들은 메타인지가 충분히 발달해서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찾아 학습할 수 있는 아이들이니까요. 그러나 중위권 이하의 아이들일수록 학원 수업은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논리가 있죠. 학원이라도 다녀서 그 정도라도 유지하는 것이라고요. 이것처럼 불안을 먹고 크는 말이 있을까 싶어요. 이런 불안을 부추기는 근거 없는 말 때문에 학원을 놓고 싶어도 놓을 수 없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정말 대다수일 거예요. 어릴 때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숙제 위주의 날림 학습으로 학습 태도가 무너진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성적이 중위권 이하로 머무는 것이 바로 핵심 원인인데, 학습이 부진할수록 오히려 더욱 사교육을 시키고 더 많은 학습을 시키고 있으니 안타까울 따름이죠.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뭔가를 덜 배워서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해 그렇게 하시겠지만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스스로 생각하는 공부를 할 수 있다면 학년이 올라갈수록 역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학습을 소화할 능력이 생기는 것인데, 그걸 그렇게 초등 저학년부터 학원으로 잡아 돌리니 날림 학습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학원을 다 끊어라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부모님이 감당할 수 없는 것은 사교육의 힘을 빌리고 최소한 한두 과목에서라도 스스로 읽고 깨우치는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라는 거죠. 그리고 빤한 소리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부모님의 태도라는 거예요. 기대감은 완전히 버리셔야 해요. 기대감을 낮추면 신뢰하는 것이 가능해지거든요. 기대를 하기 때문에 기대에 못 미치는 아이를 못 믿게 되는 것이니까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은 수학과 영어는 조금이라도 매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수학은 자기 학년의 학습을, 그리고 영어는 자기 수준에 맞는 문법, 단어, 리딩을 해야 할 거예요. 갑작스럽게 공부 시간을 늘리지 말고 아이가 감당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으로 그 대신 매일 할 수 있도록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사회와 과학도 따로 복습을 해줘야 하는데 국영수하는 것도 힘든데 어떻게 그것까지 하냐 싶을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수학만 기본으로 깔고 가라는 거예요. 국어, 사회, 과학의 세 과목은 하루에 한 과목씩 번갈아 학습하면 부담이 없을 거예요. 사회나 과학은 주 2회 정도, 국어는 주 3회 정도 학습할 수 있게 되겠죠.
사회과학은 배운 것을 복습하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스스로 교과서를 읽고 노트 정리를 한다던가 설명을 해보든가 하면서 혼자 읽고 깨우치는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학습 자체가 국어 공부의 일종이기 때문에 사회과학을 하는 날은 국어를 따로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이고요. 아이가 뭔 소린지 몰라서 힘들어 할 때는 부모님이 절대 가르치지 마시고 인강이나 유튜브 동영상을 찾아 보여주시고 100% 알게 하려고는 안 하셔도 괜찮아요. 어느 정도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를 알고 개념 정도 알고 넘어가도 괜찮더라고요. 항상 모든 것에 융통성이 없으면 집 공부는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중등 내내 자기 학년의 학습을 충실히 하면서 공부 습관을 잘 잡아 나가다 보면 3학년 중반쯤 되면 선행학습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생기고 시간 확보도 가능해질 거예요. 이렇게 차근차근 쌓아 나가는 것이지 남들이 하는 대로 들이붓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말로 하는 것은 언제나 쉽죠. 실제로 해보면 아이와 부딪히는 것이 많아서 말처럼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부모님이 기대를 낮추면 항상 무한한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그러나 기대를 낮추라는 말이 너는 중간만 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언제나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믿고 그것을 아이에게 계속 표현해 주시라는 거예요. 지금은 네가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 쉬운 게 아니거든. 그래도 네가 여기까지는 스스로 깨우치려고 노력한 게 진짜 대단하다. 요즘은 다들 떠먹여주는 공부만 하니까 사고력이 생기기 힘든데 조금씩이라도 스스로 알려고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훅 성장하게 되는 거야. 성장은 언제나 계단식으로 일어나거든. 넌 반드시 포텐이 터지게 되어 있어. 이런 식으로 매일 믿는 마음을 보여주자는 거예요. 아직 초등, 중등이잖아요. 고등 가서도 역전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초중중 때는 어떤 가능성도 열어둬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